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이 내려 머물고 있고 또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에 머물러 있고 또 우리의 내면의 인식과 판단과 우리의 의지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로 칭함받게 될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초점은 성령의 임재입니다. 신약 성경의 초점은 성령의 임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의 초점은 속죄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속죄는 성령을 받기 위한 혹은 성령께서 내적으로 역사하셔서 일어나는 신앙생활의 출발점입니다. 속죄가 완성점이 아닙니다. 속죄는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신앙의 지향점, 신앙의 목적점은 우리가 정신적으로 성장하고 우리의 자아가 확정돼서, 확장되어서 우리가 큰 사람으로, 그래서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의 감정의 격, 격노함, 분노에 지배되지 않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하신 분량까지 우리의 정신이 자라가는 것을, 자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지향점입니다.
주님께서 거듭 말씀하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은요, 원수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원수의 정신이 그 퇴행에서 빠져나와서 성장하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도와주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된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청년 사울이죠. 이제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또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 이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면서 교회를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워갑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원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었습니다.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이게 중요합니다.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성령이 내려서 임재해 계시면 그게 영이 영안이 열린 사람들의 눈에는 보입니다. 그렇게 성령이 내려서 머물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을 듣고 혹은 메시지를 받고 어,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에 성령이 예수님 위에 내려서 머무는 것을 보면서 세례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거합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갈 때, 그리고 우리가 정신세계가 날로 날로 높아지고 확장되고 커져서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고 행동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 불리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 성경이 증거하는 바입니다. 그런 신앙의 차원으로 성장해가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영, 성령님으로 인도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는 자리까지 우리의 정신세계가 날마다 확장되고 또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이끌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